안녕하십니까. 구독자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는 경제적 자유 아빠 달봉이 아빠입니다. 자, 여러분, 비가 빨리 그쳐야 될 텐데 비 피해 입지 않도록 만전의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, 그리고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삼성전자에 투자가 되어 있는 모든 분들, 주식시장에서 만전을 기하기 바랍니다. 자, 주식시장에서 만전, 만전의 안전? 여러분, 뭐 안전이라는 게 뭐 특별히 있겠습니까? 자, 삼성전자 세상에 이럴 줄 알았다. 조기 완판. 자, 제가 이런 시간에 늘 여러분한테 자주 얘기 드리는 게 있죠. 삼성전자의 먹거리 중에 대표적인 스마트폰입니다. 그 중에서도 폴더폰이죠. 자, 이게 요 며칠 전에 어, 일단 시작은 했습니다. 어, 시작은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벌써부터 미국 시장에서 대박 조짐이 어, 실제 어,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몇몇 종목, 어, 몇몇 색상에서 어, 조기 완판이죠. 한마디로 out of stock입니다. 자, 매진, 매진 사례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. 그만큼 그 모바일, 이 노태문 사장이죠. 기존의 그 미국 시장, 물론 폴드폰 대중화의 신호가 왔다 이런 얘기까지 했었는데, 자, 이게 사실로 되고 있습니다. 자, 바로 그 얘기하고, 그리고 지금 아리, 뭐 솔직히 뭐 아리송합니다. 뭐 솔직히 증시 뭐 학계에서 얘기하는 게 있고, 실질적으로 우리 블랙록, 모건스탠리나 뭐 뱅크 오브 아메리카 거기서 얘기하는 어 주식 투자 그 관련해서 뭐 긍정과 악재가 계속 어 혼재가 되어 있는데, 악재도 솔직히 말해서 별 이유가 없어요. 어 여러분, 제가 그 여러분한테 지금 폴드폰에 대해서 뭐 좋은 얘기 물론 있지만, 자, 어, 이 얘기 하기 전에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. 어, 삼성전자, 물론 여러분 어제 뭐 솔직히 조금 오른 거 가지고 제가 뭐 이제 대박이 다가오네 이런 게 아니라, 자, 간밤에 어, 미국 지표나 미국 지표 물론 좋지 않았습니다. 아직까지 인플레 확실히 잡혔다는 거 아직 아니죠. 어, 하지만 여러분, 이 악재보다 이 기대감이 좀 더 우세하기 때문에 뭐 주가는 올라, 올랐다. 그리고 수급이 괜찮았다. 이래 보시는 게 아마 맞을 것 같아요. 그게 또 언론에서도 그런 식으로 또 평가를 하고 있고, 자, 그렇다면 이 주식시장은 답은 없지만 적어도 저점에서 온갖 잡소리가 다 나옵니다. 한마디로. 하지만 저점은 거진 확실하다는 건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, 우리가 지금도 뭐 들어갈까 말까 이렇게 고민하는 분이 있지만, 자, 일단 주가는 지금 약간씩 약간씩 조정을 받을 때마다 반등 속도는 상당히 가파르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.
자, 그 마-, 나머지 얘기는 바로 뒤에 하고, 일단 삼성전자 여러분, 일단 노태문 사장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, 음, 일단 북미, 아, 미국 시장에, 어, 여러분 지금 사 세대죠. 폴더폰이 사 세대인데 이게 통상적으로 미국 얘네들이 너무나도 보수적이니까 한 사 세대 정도 가야만 어느 정도 눈에 익습니다. 그리고 현지에서도, 어, 삼성전자가 어느 정도 마케팅이나 이런 게 눈에 익었기 때문에, 음, 나름, 어, 미국 그리고 유럽 더 나아가서는 전 세계적으로 이 폴더폰이 아마 대세가 되지 않을까. 물론 대세가 되려면 뭐 바형에 비해서는 아직까지는 가야 할 길이 멉니다. 지금 여러분이 지금 보는 것만 하더라도 지금 이천이십 년 뭐 몇 년 전으로 올라가더라도 뭐 이백만 대, 어, 생산량이, 그리고 작년만 하더라도 구백만 대, 그리고 올해 천칠백만 대. 자, 내년 내후년 가면 갈수록 여러분 몇 천만 대는 엄청난, 어, 비율입니다. 그리고 플래그십 모델 중에서도 이 폴더폰이 진짜 차지하는 비율이 장난이 아닙니다. 자, 그렇다면 지금 미국 그 홈페이지 삼성닷컴 미국 홈페이지입니다. 십육 일 날, 어, 그날 얘기가 나온 건데, 그 물론 갤럭시 Z 플립 포죠. 어, 이게 비스포크 에디션인데 이 네이비 색상 같은 경우에 벌써부터 미국 시장에서, 어, out of stock이죠. 이 매진, 매진 사례가 벌써부터 일어나고, 그리고 하물며 폴드 보죠. 폴드, 어, Z 폴드 포, 폴드 포, 어, 폴드 같은 경우에도 지금 버건디 색상도, 어, 지금 수량 자체가 이것도 매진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뭐 주문을 해놓는다 하더라도 삼, 사 주 뒤에나 돼야지, 어, 수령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자, 이만큼 뭐 모든, 어, 모든 게 다 매진 이렇게 되면 좋겠지만, 지금 출시된 지 지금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, 어, 지금 실질적으로 이게 좀 더 입소문이 나고, 어, 좀 더, 어, 괜찮다면, 어, 웬만한 제품이 모조리, 어, 다 매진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일단 뭐 시작부터, 어, 좋은 출발이니까 좀 더 있다 보면, 어, 소비자의 반응이 이제 확실히 나타나지 않을까. 그리고 통상적으로 보면 일 세대부터 삼 세대까지, 어, 미국 소비자들도 보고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어느 정도 홍보는 됐습니다. 그게 일단 사 세대에서 어느 정도 아마 성과가 나오지 않을까 그래 생각을 해보는데, 일단 뭐 우리 여러분 구독자님들도 그렇고 우리 삼성전자 주주분들, 물론 파운드리가 어떻게 올라가고 그리고 메모리가, 음, 일단 가격이 다운되는 게 어느 정도 완만해지면서 다시 한번 D램 가격, 어, 반전이 되고 이렇게 하면 물론 좋겠지만, 일단 중요한 건 스마트폰, 그 중에서도 폴드폰이, 어, 이렇게 올해 하반기 삼성전자의 이제 주가를 좀, 어, 끄집어 내릴 수 있는 걸 어느 정도 지지를 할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자, 그리고 여러분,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을 뭐 늘 드리지만 우리는 어떻게 보면, 어, 주가 반등의 이제 막바지에, 어, 왔다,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지금 온갖 언론이나 보면 뭐 삼성전자 매출 물론, 어, 올해 초만 하더라도, 어, 육, 삼백조 이상 매출에 육십조 영업이익 이런 얘기가 있는데, 불과 이, 삼 개월 뒤에 최근에 지금 나오는 거는 자, 육십조는 뭐 필요, 뭐 말도 아니고 일단 십조 정도 다운까지 이, 해서 한 오십조 초반대죠. 이 정도 영업이익으로 완전히 내려버렸습니다. 자, 그만큼, 어, 주가가 지지부진하고 전반적으로 안 좋으니까 이 매출은 겨우 삼백조가 넘겠지만 영업이익이 물론 D램 가격이 계속해서 하락을 하니까, 어, 이렇게 내려잡는 것 같아요. 물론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다시피 올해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, 그리고 내년, 어, 갈수록 삼성전자의 디디알 포에서 디디알 파이브로 전환이 되기 때문에 이 하락 부분은 충분히, 어, 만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도 하는데, 그렇게 얘기하는 전문가들이 없어요, 없어. 뭐 저만 뭐 그렇게, 어, 부르짖는지, 아니면 디디알 포에서 디디알 파이브로 전환하는 게 뭐, 뭐 솔직히 간의 기별도 안 갈 정도로 판단을 하는 건지 그는 모르지만, 역시나, 어, 뚜껑을 삼 분기도 뚜껑을 열어봐야 아는 거고, 그리고 사 분기로 갈수록 올 하반기로 갈수록, 어, 수급이나 그리고 추세적인 이 매출, 그리고 뭐 경기 흐름이 어떤 식으로 또 급선회하고 어떻게 바뀔지 몰라요. 어, 어디까지나 일단 예상치고 전망치니까 우리가 거기에 너무 매몰될 필요도 없고, 그리고 뭐 악재라는 얘기가 나온다 하더라도 수급이 그 악재를 딛고, 어, 향후의 기대감으로, 어, 지금부터 반등을 할 수도 있습니다, 분명히. 그렇기 때문에 너무 여러분, 어, 가격 백 원, 이백 원 떨어지고 약간 횡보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, 물론 달봉이 아빠 뭐 욕하는 거는 제가 어쩔 수 없습니다. 뭐 욕한다고 해서 제가 뭐 여러분한테 뭐 맛 욕을 하거나 뭐 이런 건 없습니다. 뭐 살짝, 어, 댓글을 감춰버리면 그만이겠지만, 음, 모든 거 좋은 얘기만 제가 들을 필요는 없습니다. 물론 안 좋은 얘기 하셔도 됩니다. 근데 그게 좀 도가 지나치는 부분은 여러분들도 뭐 유튜브를 하실 수도 있고, 물론 여러분은, 어, 안 보이는 데서 댓글로서 사람의 감정을 상하게 하는 건 솔직히 좀 지양을 좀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자, 일단 여러분 블랙록, 뭐 모건스탠리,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도 지금, 어, 여러 뭐 투자 노트에서 지금 얘기는 나오지만 뭐 인플레이션 진정 수준까지 금리 인상이 계속해서 아마 될 것이며, 그리고 서머 랠리도, 어, 지속되기는 어렵다, 이렇게도 얘기가 나오고 있고, 그리고 뭐 학계에서도 얘기가 나오는 게 이 인플레이션 이 목표를 채우기 위해서라도 지금 한 사 점 오에서 오 퍼센트까지는 아마 올라가야 되지 않을까? 아, 금리가. 그렇다면 아직까지 금리 여러분 긍정적으로 볼 이유도 없고, 인플레이션도 그 정도까지 올리지 않으면 인플레이션도 통제불능이 될 가능성이 높다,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면 한마디로 아직까지 안심할 단계는 아니다, 이렇게까지 어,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근데 이런 얘기가 나오면 또 다른 데서는 또 긍정적인 얘기도 나오고 있고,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에 어 그렇네, 여기에 어 그렇네 그렇게 하면서 여러분 투자의 마인드가 어 흔들 필요는 없어요. 솔직히 뭐 흔들린다고 해서 뭐 주가 갑자기 뭐 급등하는 것도 아니고 뭐 폭락하는 것도 아니고, 지금 바닥까지 와 있는 와중에 여러분 흔들릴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? 이제 올라갈 일만 있다고 긍정적으로 어, 바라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 오늘도 다시 한번 또 희망회로 한번 돌려보고, 음, 그렇게 뭐 주가가 또 흔들리고 뭐 백 원, 이백 원 이렇게 떨어진들 여러분 너무 겁내할 필요는 없습니다. 희망을 가지시고, 어, 올라갈 놈은 올라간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여러분 오후에 다시 한번 멋진 영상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